2021년 12월 1일 오후 11시 37분. 오늘은 수요일이었고, 수요일에는 수업이 따로 없었다. 수업이 따로 없어서 오늘은 내가 플랜을 세운 대로 잘 진행을 할 수 있었다. 오늘도 엄청 추웠다. 그래서 다행히 비는 내리지 않았지만 엄청 추워서 롱패딩 입고 엄청 따뜻하게 입고 갔었다. 가서는 이제 오전 중으로는 서류 처리할 게 있어서 서류 처리할 거 진행하고, 이제 면역학 복습을 했었지, 쭉. 면역학 복습을 계속 했었다. 원래는 16장, 17장 뭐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뭐 하다 보니까 일단은 17장 먼저 진행하게 됐고, 17장이 또 최근에 또 들었던 거라서 그런 빠르게 17장 복습을 한번 하자라는 생각에 17장부터 시작을 했었다. 17장부터 시작을 해서 뭐 점심 먹고 와서 또 계속 복습을 했었고, 그 복습을 하면서 또 이제 들었던 생각은 역시 이제 영상 강의를 이제 남겨주시니까 이제 계속해서 반복을 하면서 이렇게 복습을 할 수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다. 그래서 오늘은 17장, 그러니까 이식 transplantation 부분을 다 복습을 했었고, 한번 그냥 한번 쭉 돌렸었고, 아마 내일은 시간이 날지 모르겠지만 나겠지 모르겠지만 이제 15장 그을 포인트로 해가지고 진행을 할 거다. 15장은 immune tolerance 부분인데, 초반에 수업 듣고 한 번도 솔직히 말해서 복습을 하지 않았던 부분이라서 조금 가물가물한 게 많이 있어서 한번 다시 한번 확인을 할 생각이다. 뭐 그렇게 했었고, 이제 조금 이제 한 5시 정도부터는 이제 내일 데이터베이스 연구조사 방법론이라는 게 있는데, 그 데이터베이스 연구조사 방법론에서 진행했던 설문조사 데이터를 만들어 놓고 Stata라는 통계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이러이런 자료가 나왔다라고 하면서 이제 그래프로 그리고 뭐 이렇게 진행을 할 생각이었는데, 모르는 게 너무 많아지더라. 그러니까 그래프도 만들 줄 아는데 이걸 몰라서 완성을 못 시키는 게 많이 있어서 이제 혼자 머리 싸매고 있고 싶진 않아서 이 통계 프로그램에 그냥 그 내가 할 수 있는 범위까지만 딱 해놓고 질문들을 만들어서 내일 교수님한테 물어보려고, 그게 제일 확실하니까 보려고. 그러면 뭐 엉망진창으로 가가지고 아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시간 걸리면서 물어볼 바에는 미리 질문할 것들을 준비를 해놓자라는 생각에 이제 뭐 엑셀 파일로도 정리를 해놓고 그 정리해놓은 거 한 질문은 한 12가지 정도 되는데 뭐 이렇게 좀 추리고 추리면 한 대여섯 가지로까지 만들 수 있어서 아마 수업 끝나고 교수님께서 설명을 해주시리라 나는 기대를 하고 있다. 아무튼 내일은 이제 그렇게 질문 이제 바로바로 이제 교수님께서 빨리 알아볼 수 있게 그 강의 담당 교수님 알아볼 수 있게 정리하고 뽑아놓고 준비를 해놓고 이제 그거 정리하다가 이렇게 돌아왔다. 한 7시, 7시 반 정도? 날씨는 추웠다. 하지만 고양이들도 많이 만나지는 못했다. 그리고 점심시간에는 이제 돌아와서는 이제 영어 말하기 연습도 진행을 했었고 이렇게 밥도 먹었고 이렇게 하다가 지금 일기 영상 이렇게 남기고 있다. 오늘도 점심시간에 와서도 이제 저녁에 와서도 영어 말하기 연습을 두 가지를 진행을 했었고 점심시간에는 이제 CNN의 한 앵커가 이제 부적절한 성추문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게 있어서 CNN에서 영구 제명이 됐다 라는 내용으로 이제 기사 영어 말하기 연습을 했었고 저녁에 돌아와서는 이제 축구계에 축구 스포츠계 특히 유럽에 그 인종차별이 아직 축구계에 많이 남아 있는데 특히나 이제 경기 중에 관중석에서 들리는 인종차별적인 발언이나 뭐 그런 언행들이 많아서 이거 부분에 대해서 축구 선수들이 굉장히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고 이거를 축구계에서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지를 못하고 있어서 이 선수협회라는 곳에서 직접 우리가 데이터베이스를 모으자라는 의견을 개진했었고 이제 실제로 축구계에 있으면서 인종차별의 실상을 이제 겪었던 선수들 중에 한 명인 이제 맨체스터 시티의 전 맨체스터 시티 주장 출신의 빈센트 콤파니, 뱅상 콤파니 선수가 여전히 축구계에서는 특히나 보드진의 경우 불평등, 성적인 이제 성차별도 있고 뭐 인종차별도 있고 여전하다. 여전히 뜨겁다.
여전히 여전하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발언을 한 기사가 있어서 그거 가지고 영어 말하기 연습을 진행을 했었다. 오늘은 특히나 하고 싶은 게 점심시간에 이제 나는 방에 돌아오면서 한 번씩 이제 고양이들 있을 만한 곳에 잠깐 들러서 확인을 해보는데 오늘은 그 별로 가지 않았던, 평소에 가지 않았던 그 공간이 있어서 한번 가봤다. 왜냐면 그 길 너머에 그 엄마냥이가 보여가지고 잘 쟤한테 그럼 여기라도 밥을 줘야겠다 하면서 슥 들어갔었는데 딱 봐도 고양이 유골 뼈가 있는 거예요. 근데 뼈가 굉장히 깨끗해. 그냥 딱 백골이야, 백골. 백골로 딱 있는 게 보이는 거야. 근데 남아 성한 곳은 그 앞발 하나? 이제 흰 장갑을, 이제 흰 장화를 신었더라고. 그걸 봤는데 가뜩이나 추워지면서 그리고 최근 들어 고양이들한테 밥을 제대로 이제 줄 공간이 점점 사라지고 있었고 뭐 그랬었지. 그래가지고 못 알아보겠더라. 일단은 뼈밖에 없으니까 못 알아보겠더라. 뭔지 혹시나 좀 그런 게 남아있으면 모르겠는데 아 그게 너무 미안한 거야. 그냥 얘가 추운 것도 추운 거고 추위가 심해진 것도 심해진 건데 게다가 밥도 못 먹었을 거라 생각을 하니까 아 그래서 그냥 그 앞에서 아, 그냥 가슴이 속상했지. 많이 속상했지. 속상해서 내가 뭐 맨손으로 그 뼈들을 만지지는 못했고 그냥 그 주변에 있는 나뭇가지나 이런 걸로 해서 좀 덮어줬다. 너무 나와 있어가지고. 그래서 아마 주말이나 만약에 시간이 된다면 좀 가서 이제 좀 묻어주고 싶은데 아마 지금이 오늘이 수요일이고 한번 토요일까지 한번 봐야 될 것 같다. 그래서 그 앞에라도 사료를 하, 미안하다 이러면서 배라도 불러라 이거 이러고 먹고 뭐 이런 느낌으로 앞에 사료를 한 두 주먹 정도 놔뒀다. 그래서 하, 그래 미안하다 이러면서 왔었지. 그리고 저녁에도 한번 가봤더니 이제 뭐 물론 개가 먹은 건 아니지만 이제 사료도 꽤 줄어 있더라고. 그래서 하, 가뜩이나 요즘 최근 들어서 밥을 챙겨주는 애들이 몇 마리가 보이지가 않는데 그냥 안 보일 때는 그래 날씨도 갑자기 추워졌고 이래서 영역을 옮겼거나 그렇게 했을 수도 있지, 그랬나 보다 이런 생각으로 하고 이제 있었는데, 고양이들의 경우에는 이제 본인이 죽음을 직감을 하면, 죽음이 가까이 왔다는 걸 알게 되면 본인이 약해졌다. 그러니까 일단 약해진 상태라서 주위에 있는 이제 보호 본능인 거지. 자기 보호로 이제 쉽게 생각해서 적에게 본인의 이 약한 모습을 들키지 않기 위해서 숨어 있단 말이야. 숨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혹시나 얘는 지금 이 자리가 본인이 생각하는 숨어 있을 수 있는 공간, 다른 강한 고양이들을 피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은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가뜩이나 안 보이는 고양이들 중에 한 마리진 않을까 하면서 좀 걱정이 들고, 지금 몇 마리가 생각이 나긴 하는데 아니었으면 좋겠다. 근데 모르겠다. 아는 길고양이가 이렇게 그런 상태로 본 거는 처음이라서 이런 일이 없을 거라고는 생각을 안 했는데 막상 이렇게 다가오니 생각이 많아진다기보다는 많이 속상했다 그냥. 옆에는 따뜻한 이제 추위를 좀 피할 수 있도록 내가 스티로폼도 이제 박스로 이제 뒀었고 물도 있고 사료도 있었는데, 그렇긴 하지. 사료하고 물이 있어도 추위를 못 피하면 어쩔 수가 없는 거니까. 그래서 많이 속상하다. 가뜩이나 이제 12월 시작인데 여기는 1월, 2월, 3월, 4월까지도 눈이 오는데, 버틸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 얘네들이. 그래도 나는 할 수 있을 만큼 할 수 있을 선에서 일단 사료 주고 물 주고 이렇게 하려고 한다. 그렇게 합시다. 그래서 굉장히 속상한 오늘 하루였다. 그런 거를 발견을 하고 했다는 것 자체가.
뭐 그랬다. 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은 이제 수업이 큰 게 두 개가 있고 이제 그 데이터베이스 연구조사 방법론에서 내가 질문을 했던 것들이 모두 해결이 된다면 아마 이번 주 내로는 그 과목의 발표 준비, 발표 PPT는 다 만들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세미나 수업이 있기 때문에 그 세미나 수업의 과제를 당일날 바로 하는 게 내 계획이기 때문에 아마 그거 하면 또 한 8시, 8시 반, 9시까지도 되리라고 예상이 돼서 최대한 빨리 해결을 하는 게 내 목표가 될 것 같다, 내일. 그렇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또 열심히 하도록 합시다. 오늘은 여기서 끝. 2021년 12월 1일 오후 11시 51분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